지난 오월 삼십일일 전북 군산에서 열린 이십이 회 바다의 날 기념행사장. 이날 행사를 빛내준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 언론과 관람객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은 주인공이 있습니다. 일반인에게는 생소하지만 바다 위를 날아다니는 배로 불리는 위그선이 바로 그것인데요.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차세대 해양 운송수단인 위그선을 개발해 대한민국 미래 해양산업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는 기업, 주식회사 아론 비행선박을 만나봅니다. 작지만 날렵한 몸매, 경비행기를 연상시키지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박으로 불리는 이것, 바로 위그선인데요. 물 위를 스치듯 날아간다는 뜻에서 이름 붙은 위그선은 항공기와 선박의 장점을 결합시킨 수면 비행 선박을 말합니다. 그럼 차세대 운송수단으로 손꼽히는 위그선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위그선은 선박과 항공기 기술이 같이 융합된 차세대 해상 수단을 위그선이라고 불립니다. 어, 위그선의 특징은 어, 선체에 날개가 달려 있고 뒤에 후류 프로펠러가 있기 때문에 그 어, 날개를 이용해서 바다 위를 낮게 떠서 비행을 해서 가는 게 위그선입니다. 어, 예를 들면 항구나 공항이 없는 어, 도서 지역에 어, 아론을 타고 도착을 해서 바로 활주로가 바다이기 때문에 내려가지고 손님들을 내려주고 또 태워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위그선을 하게 되면은 어, 매우 안전하고 편안하게 어, 이동을 할 수가 있는 해상 차세대 운송교통수단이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러시아가 군사용으로 처음 개발했다고 알려진 위그선. 그 후 천구백구십삼 년 러시아와의 기술 교류를 통해 국내에도 도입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대한민국 최초이자 유일하게 위그선을 제조 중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아론 비행 선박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그들은 위그선에서 어떤 가능성을 발견한 걸까요?
예, 저는 무역 사업을 크게 어, 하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어, 위그선 관련된 어, 기술자들과 어, 엔지니어들이 저에게 찾아와서 어, 위그선 상용화 공장을 제의를 하였습니다. 네, 위그선 상용화 되게 되면은 어, 공항이 없는 지역에 어, 빨리 이동해서 비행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위그선의 특징이 바다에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조를 하러 가야 되는데 선박은 느리고 항공기는 바다에 내리지를 못하는 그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게 위그선이라 봤기 때문에 전 세계 코스트 가드 시장에 어마어마한 시장을 가지고 있다고 봤습니다. 또한 군사용 목적으로 쓰게 됐을 때는 위그선의 장점인 레이더에 잘 안 잡힌다는 그 장점과 또 한 번 주유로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다는 장점, 그래서 상업용과 군사용, 해양경찰용 그 큰 시장을 보고 개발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경남 사천에 위치해 있는 아론 비행 선박의 공장입니다. 현재 사 인승과 팔 인승 두 종류의 위그선을 생산 중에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 인승의 엠 오십 모델은 법적 제한 고도인 오십 미터 상공을 초고속으로 비행할 수 있어 해상 순찰과 해상에서의 긴급구조, 감시 활동에 유용하다고 합니다. 팔 인승의 엠 팔십은 문 대통령이 탑승해 주목받았던 모델로 내년 울릉도와 포항, 부산을 운행하게 될 여객 수송용 위그선인데요. 세 시간 거리를 한 시간 십 분에 돌파 가능한 획기적인 운송수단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위그선을 개발하고 있는 국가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란, 독일, 러시아, 중국, 싱가포르 등이 그 대표적인 위그선 개발 국가들입니다. 우리 아론에서 개발한 위그선은 해상에서 운항 가능한 유일한 위그선입니다. 전 세계에서 개발하기 위해 노력해왔던 강이나 호수에서 운항하는 운항에 제한이 있던 위그선을 벽을 넘어서 유일하게 해상에서 운항 가능하고 항공기와 같은 고도 비행 가능한 위그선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 해상용 위그선 상용화하는 우리 아론사에서는 바다에서 운항하고 전 세계에서 많이 수출 보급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기술 노력을 하여서 정밀한 위그선, 안전한 위그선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아론 비행선박은 위그선 조종사와 교관 양성을 위한 교육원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조종사 면허와 안전인증, 건조기술 분야의 국제 표준화를 준비하는 아론의 열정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설립 이후 독보적인 기술력과 끊임없는 연구로 성공의 포문을 열고 있는 조현욱 대표. 하지만 그에게도 고비가 없었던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어, 운송수단, 위그선이다 보니 법과 제도를 어, 우리나라 정부와 같이 만들었어야 됩니다. 어, 설득도 해야 되고 논리도 펴야 되고 또 입증도 시켜야 하는 이런 어려운 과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또 한 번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가 또 다시 어, 안전하다는 입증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또 어, 이런 그 설득 작업이 또 필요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모든 과정들을 다 거치고 어, 지금은 한국 선급으로부터 우리가 만든 위그선은 세계 시장에 팔아도 안전하다는 국제 수준의 안전 규격을 상세 설계를 통과해서 지금 개발 건조 중에 있습니다. 이런 지난 십 년 동안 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이런 전 과정들을 슬기롭게 또 주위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나라 기술로 만든 위그선이 세계 최초 상용화 위그선이 되는 이런 과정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 위그선 제조에 더욱 박차를 가한 아론비행선박. 그 결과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기술 대상을 수상하며 대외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까다롭다는 스물세 개의 특허와 인증을 따냈는데요. 이를 토대로 내년 포항과 울릉도를 운항할 상업 운항용 위그선 스무 척과 중국 수출용 열 척도 수주 완료된 상태입니다. 세계 각국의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위그선 개발. 특히 위그선은 이천십이 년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정한 국가 핵심 기술이자 해수부가 정한 신성장 동력산업이기도 한데요. 본격적인 상용화가 시작되면 오 년 내 오조 원 규모의 큰 시장으로 확대될 것이라고 합니다.
전세계 경쟁국 위그선들은 기능에만 주안점을 줬었습니다. 우리 회사는 위그선이 잘 나르고 안전해야 된다는 기능 플러스 또 운용자 입장에서 정비가 쉬워야 되기 때문에 날개를 분리할 수가 있고 또 엘리베이터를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수출할 때 사십 풋 컨테이너에 어, 입고를 해서 전 세계 어디든지 수출 가능한 모듈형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제작 단계에서 시간과 돈과 노력이 매우 더 들어가지만, 어, 이런 시스템을 갖춤으로 인해서 전 세계 위그선 시장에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어, 제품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국내 순수 기술로 전 세계를 호령하는 위그선을 제작해 세계 최초 상용화를 눈앞에 두고 있는 아론비행선박. 직원들 간의 화합과 끈끈한 결속력을 밑거름 삼아 위그선으로 우리 바다의 무한한 가능성을 실현 중인 그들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예, 우리 아론비행선박은 전 세계 위그선 분야의 독보적인 회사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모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일자리 창출도 같이 노력을 하고 많은 협력 회사들도 같이 양성을 하여서, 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또 대한민국 조선 강국의, 어, 부활을 꿈꿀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독보적인 기술로 세계 최초 상용화 위그선을 완성해낸 아론비행선박. 이들의 오랜 땀과 노력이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해양 강국으로 성장시키는 견인차가 되길 기대해봅니다.